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받기 홀로 합당하신 주님, 이 시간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상심한 자를 고치시고 싸매주시며 위로해 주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를 성령 충만케 채워주시고 우리 함께 하신 주를 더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기독의료상조회 회원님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저희 기독의료상조회로 여러 회원님들의 병원 방문 보고가 있었습니다. 먼저 임신 소식 전하신 회원님 계십니다. 뉴저지의 신회원께서 임신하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수술 예정이신 회원님 계십니다. 캘리포니아 송회원께서는 망막 분리로 인해서 수술 예정임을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회복 중에 계시는 회원님들 계십니다. 캘리포니아 손회원께서는 눈의 통증과 번쩍거리는 증상으로 눈 검사를 하셨고요. 백내장 진단이 내려졌는데 수술 없이 잘 치유될 수 있기를 바라며 또 녹내장 검사할 예정이십니다. 아무 이상 없기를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김혜원께서는 갑작스런 복통으로 인해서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은 후에 현재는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증조차 잠잠케 해주시고 마음을 평안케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성회원께서는 하지 정맥 다리 수술 후에 재발되지 않고 또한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담도 검사하셨습니다. 진단이 아무 이상 없기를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텍사스의 원회원께서는 넘어지셔서 무릎 골절 부상을 입으셨고요. ER 방문해서 치료 받으시고 현재는 회복 중에 계십니다. 버지니아 김 회원께서는 현재 탈모 치료 중이시고요. 깊은 병이 아님에 감사를 드리며 또한 잘 치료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워싱턴의 조 회원께서는 여성 질환 수술을 하셨고요. 아무 무리 없이 이상 없이 잘 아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사망 보고하신 회원님 계십니다. 조지아의 박 회원께서는 여성암 치료 중에 지난해 12월 28일에 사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립니다. 지난 한 주 저희가 함께 나눈 의료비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2일에서 1월 18일 기간이고요. 총 117분의 회원님들에게 저희가 의료비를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병원으로부터 받아오신 원금은 54만 3,299불 26전이었고 이 중에서 지난주에 저희가 모든 정상 과정을 완료해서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은 16만 1,592불 61전이었습니다. 가장 큰 금액 나눔 받으신 회원님이 원금이 67,339불 01전이었고 지난주 저희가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금액은 28,282불 38전이었습니다. 한 분 한 분 회원님들의 참여로 많은 의료비 나눌 수 있었음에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에 있는 목록 회원들 외에도 장기적으로 치료 중이신 회원님들과 사역자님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손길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중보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동행하시며 길잡이가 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찾아와 주셔서 계획하고 비전을 꿈꾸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합니다. 저희들의 분주한 마음, 근심, 걱정 잠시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예배에 집중하게 하셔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병중에 계신 로고스 가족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회복 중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고통과 어려움의 짐을 CMM 기독의료 상조회가 기꺼이 함께 나누어지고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이 일에 동참하는 사역자들과 귀한 손길에 주님의 특별하고 각별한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로고스 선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긴 세월 동안 주님의 시간표대로 이 선교회를 많은 것들로 연단하신 주님, 주님의 은혜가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계속 주님의 계획 속에 주님의 마음으로 성장하는 주님의 기업 되길 원합니다. 로고스 선교회 안에 있는 크리스찬 저널, 기독의료 상조회, 로고스 하우스와 로고스 타워 등 시설 사업들과 열심히 세워져가는 건강검진센터를 주님 깊이 간섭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고 허락하신 지혜로 잘 가꾸게 하시고 협력과 사랑의 열매로 보답되는 주님의 기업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로고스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먼저 건강함으로 지켜주시고 그 가정들이 소원하는 것들이 주님의 은혜 속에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기도하는 부모 되게 하시며 그 자녀들이 모두 다 잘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실 다니엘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전해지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게 하시며 지친 일상 중에 회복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요일 낮 시간에 주님께 예배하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배를 준비하는 여러 손길 위에 특별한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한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12절 말씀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토대로 실제적으로 9장 전체 말씀을 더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씨와 먹을 양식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에 망고를 처음 먹어본 적이 언제이신가요? 혹시 바나나는 언제쯤 처음 드셨나요? 예. 어렸을 때는 이 열대 과일이 참 흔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 80년 초, 70년대도. 그래서 이렇게 바나나를 먹는 그 국민학교 아이들이 있으면 너무 부러웠어요. 저 바나나를 어떻게 구해서 먹을까? 제가 망고를 먹은 지가 처음 먹은 게 99년도였어요. 예. 호주에 가서 이제 처음 망고를 봤어요. 그전에는 이제 말린 망고를 봤죠. 이제 말린 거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 실제 말리지 않고 그 망고는 99년도 호주에서 그 선교 훈련을 받는데 거기 스텝이 망고를 사다가 먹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는 이게 뭐지 했는데 하나 줬는데 이렇게 까서 보니까 안에 씨가 이따만 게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먹을 게 별로 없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먹기도 힘들고. 예. 여러분, 열매를 보시면은 그 안에 그 씨가 있습니다. 항상. 근데 여러분 씨도 드시나요? 예. 망고 씨 드신 분 있으세요? 예. 씨는 안 먹죠. 예. 씨는 언제 필요하죠? 예. 나중에 이제 심어서 또 그것이 자라서 또 우리한테 열매를 주지 않습니까? 그 심기 위해서 우리가 보관하는 것이 이제 씨앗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은 그 씨앗이 아니라 그 열매, 그 씨앗 밖에 있는 열매죠. 근데 여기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씨와 먹을 양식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는 자에게. 그러니까 씨앗을 버리는 자가 아니라 씨앗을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
여기서 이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는 의미는 우리로 하여금 먹게 하시고, 이 먹을 양식을 통해서 열매를 통해서 먹게 하시고, 이 씨앗은 먹지 말고 이것을 심어서 그리고 자라나게 해서 또 열매를 맺게 하라, 이렇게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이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씨앗을 심게 되면은 풍성하게 하신다. 그리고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 씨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이 씨는 11조다. 그래서 10분의 1은 최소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 씨앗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 의도에는 우리가 이거 하나님께 드려서 더 풍성하게 얻으려고 하는 뭔가 좀 동기가 약간 불순해요. 예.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 투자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받으려고 하는 뭐 이런 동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은 이 씨앗을 심기는 것은 풍성하게 우리가 더 많이 심을 수 있도록 더 풍성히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의도는 우리로 하여금 더 심도록 하기 위해서 풍성하게 하시는 것이지, 우리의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풍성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심도록 하기 위해서 풍성하게 하시고, 그 심겨질 때에 나타난 열매는 의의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주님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씨앗도 그렇고 먹을 양식도 그렇고 다 사실 주님의 것이에요. 그 학개서에 보시면 2장 8절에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씀하시면서 사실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들, 먹을 것들을 필요들 아시고 먹을 양식도 주시고 씨앗도 주시는데 사실 다 하나님 것이죠. 뭐 씨앗만 하나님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때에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필요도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먹을 양식도 주세요. 근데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심어라 해서 씨앗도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 우리는 이것을 구별해서 우리가 먹을 것을 먹되 씨앗은 먹지 않고 또 버리지 않고 이것을 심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심으라고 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구별하지 못한다면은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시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심때에 우리의 육체를 위해서 먹을 양식만을 위해서 심어서는 안 되고 성령에 의해서, 성령을 위해서 이 씨앗을 심때 그것이 나오는 그 씨앗을 풍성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의도를 알고 우리는 더 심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부요하게 하신 이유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우리로 하여금 더 이것을 심도록, 특별히 오늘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여기서 그들이를 가리키는 것은 9절에 나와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 말씀 없지만은 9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 위해서 심어라 말씀하시면서 그 심는 것을 통해서 그 가난한 자들이 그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심은 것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이, 특별히 가난한 성도들을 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난한 성도들을 통해서 그들이 필요를 부족한 것을 보충받고 체험을 받아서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11절에 보시면 이것이 봉사의 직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봉사라는 것은 헬라어로 레이투르기아스인데 이것은 공적인 하나님을 위한 섬김의 뜻입니다. 공적인 섬김, 하나님을 위한 그것은 곧 예배를 가리키죠. 그래서 이 봉사의 직무가 사실은 예배의 행위가 되겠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 씨앗을 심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베푸는 것이 우리의 예배 행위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가 될 뿐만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에게 필요가 보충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보충을 통해서 그 가난한 자들이, 도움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배의 행위가 더 넘쳐나게 된다 해서 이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심으면 계속 더 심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예배 행위로서 더 풍성하게 넘쳐나게 하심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러한 그 하나님의 역사가 선순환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 부흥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돈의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의 신앙.
빌립보서 1장 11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실 우리가 심는 것은, 나타나는 것은 감사함과 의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감사함과 의의 열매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물질적으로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많이 심는다고 해서 우리가 더 많이 풍성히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의의 열매를 통해서 감사함이 넘침으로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여기 예배 나온다고 우리에게 뭐 수고했다고 누가 돈을 줍니까? 누가 우리가 예배 기도한다고 여러분한테 특별히 보상을 해줍니까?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책은 낭비하는 예배 뭐 이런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낭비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과 이치로 볼 때는 낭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또 성경적인 가치관에서 볼 때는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쌓고 하늘의 상갑을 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6절 보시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하면서 계명을 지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이 부자 청년이 어느 계명입니까? 얘기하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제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여기서 이 계명들은 십계명의 그 부모를 공경하라, 그 인간과의 관계에 해당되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얘기를 해요. 근데 정작 중요한 1계명과 4계명은 예수님께서 언급을 안 하세요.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 제가 다 지켰나이다 그래요. 훌륭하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다 지켰대요. 그래? 그러면은 네 가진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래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들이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부자 청년은 영생을 물어봤는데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면 너에게 하늘의 보화가 있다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화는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 부자 청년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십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그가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서 원수된 관계를 회복하여서 그가 구원을 받아 하늘의 보화를 쌓는 그 과정됨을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돌아가요. 왜냐하면 자기가 가진 소유가 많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이 돈의 신앙을 우리가 사실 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데 이것이 우리가 잘 안 돼요, 우리 삶 속에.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자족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그 먹을 양식에 대해서 자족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씨앗을 심음으로써 더 씨앗을 심으려고 하지 않고 더 먹을 양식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우리는 이 먹을 양식 주신 것에 대해서 자족하지 아니하고 더 많이 얻으려고 심는 것이지 씨앗을 얻으려고 심지를 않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3절에 보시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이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디모데전서 6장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근에 제가 그 노스파크 대학의 그 윤리철학 교수인 한 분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분이 얘기하기를 그 돈의 신앙이 필요하다. 부자가 받을 수 있는 그 유혹들이 있는데 그러한 유혹의 위험을 극복하고 선한 돈의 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인디애나 주에 보면은 그 한 법인이 있는데 그 법인의 재산이 210억 달러 정도 됩니다. 된다고 해요. 근데 그 210억 달러 정도를 매해 투자하고 이자 수익을 통해서 1억 달러를 매해 교회하고 학교 이렇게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미국에는 제일 가난한 부류의 사람들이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이라고 그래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에 대한 그 도움이 필요하대요. 이 땅에서 원래 살고 있던 자들이 네이티브 아메리칸인데 그들이 제일 가난하게 살고 있대요. 제가 한 요 근처에 사신 어떤 집사님을 만나 뵀는데 이분이 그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그 미얀마 군부의 그 인종 청소를 당하는 이슬람교도 소수민족인 로힝야족의 그들이 난민촌에서 한 10년, 15년 있다가 난민으로 인정돼서 미국으로 이주되어서 이렇게 모여 사는 아파트촌이 있대요. 거기 가서 이제 전도 활동을 하시는데 그분들은 딴 세상에 산대요. 같은 미국에 살지만, 그러니까 카스코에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분이 이제 카스코에 데리고 가서 겨울 옷을 이제 한번 입어보라고. 근데 이분이 한 분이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한대요. 근데 걱정하지 말라, 돈 걱정하지 말라. 옷 사고 너희 아이들 옷도 사라. 그리고 또 그 분이 아이가 출산을 해서 그 출산을 앞두고 이제 병원에도 데리고 가고 출산해서 이제 아이를 위해서 또 선물도 해주고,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도우면서 자기도 부자이지는 않지만, 자기도 돈이 많은 것이 아니지만 이들을 도울 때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면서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셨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Global Christian Relief라는 단체 보고에 의하면 2022년 11월부터 24년 11월 사이 2년 동안에 그 나이지리아에는 이슬람 극단주의자에서 기독교인 9,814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납치당한 기독교인이 9,311명이었고, 인도에는 지난 2년 동안 기독교의 그 재산이 4,949건의 공격이 있었고, 그리고 중국의 기독교인 1,559명이 2년 동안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러한 어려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이 지구상에 또 가까운 우리 동네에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들을 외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씨앗과 열매를 주셨는데, 우리는 열매를 먹고 씨앗은 심어야 되는데 씨앗을 버리거나 씨앗까지 먹는 경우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 Voice of the Martyrs라는 순교자의 목소리, 여기 보시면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받아요. 특별히 북한의 그 사람들을 돕는데, 여러분 그 돕는 것, 이 씨앗을 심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이런 단체 여러분들이 씨앗을 보내는 것이 또 좋습니다. 그러면 매달 이렇게 자동이체로 나가요, 돈이. 그러니까 이렇게 한 사람 지정하면은 내가 뭘 위해서 내가 후원을 하겠다. 여기 컴패션이라는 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월 43불이면은 한 아이의 건강과 그 먹을 것을 보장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 로고스 장터를 열었는데 거기에 우리 수익금을 Feed My Starving Children이라는 데서 우리가 기부를 했고, 거기 우리 여기 계신 사모님을 위주로 한 그 여성 동지들 분들께서 가셔서 이렇게 캡도 쓰시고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씨앗을 심는 것이 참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씨앗을 심으라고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거라 믿습니다. 사실 올 새해 들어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저에게 하는 설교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 것 같아서 또 여러분한테 나눌 기회가 있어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과 씨앗을 우리가 먹는데 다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또 씨앗을 심는 그러한 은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그 먹을 양식을 주시고 또한 씨앗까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심는 은혜를 주시고 그 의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늘의 보화를 쌓는 아버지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며 주께서 주신 심도록 주신 먹을 양식과 씨앗을 감사함으로 또한 먹고 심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사역자들과 우리 회원들과 로고스 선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